영분별을 정확하게 하지 못하시는 분들은 하나님께서 회개하라고 하십니다. 영분별, 누가 거짓종인지 참종인지 참선지자인지 모르시고 아무에게나 아무에게나 막말하시는 분들 회개하세요. 회개하세요. 당신들 지옥 가니까 준비시켜서 쓰시려고 붙여준 종입니다. 회개하세요. 그리고 더러운 입, 수근수근대는 가증한 말들, 하나님께서 절대 그 말들 하나님께서 듣지 않으십니다. 성령 충만하지 않은 모든 말들 하나님께서 듣지 않으세요. 정신 차리시고 회개하세요. 개인과 자유 대한민국을 위해서 회개하라. 회개하라. 회개하라.